이번에 뭐 새로 업데이트 하지 않았나?
음. 키네틱 캡슐이라고.
나 사실 한 번도 안 써봤어. 나 이번에 오늘 처음으로 받았는데 네가 막 눌러버렸어.
아, 네. 제가 눌러버렸어요. 이게 제일 좋다고.
<laughs> 나 제일 좋은 방패 누르고 싶었는데. 어쨌든 키네틱 캡슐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오늘은.
네.
나는 이번에 요 키네틱 캡슐 업데이트하고서 진짜 포켓몬고를 따라가고 있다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네. <laughs>
아, 근데 키네틱 캡슐은 뭐 내가 행동하는 만큼 걸은 거리 수만큼도 필요하지만은 일단은 나는 조합 아이템인 것 같아.
응. 응. 아, 조합 아이템?
조합 캡슐.
약간 해리포터 같기도 하다.
아, 그런 것 같기도 하다.
응.
일단은 키네틱 캡슐은 very rare 방어 아이템을 얻을 수 있는 조합과 그리고 very rare heat sink, 그리고 very rare multi-hack, 그리고 소프트뱅크 울트라링크 요 네 개를 만들 수 있는 캡슐이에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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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기본적으로 6000XM을 소모를 하고 8km를 걸어야지 이 조합이 완성이 돼요. 그리고 거기에 드는 아이템도 또 따로 있어.
다 똑같이 8kg이야? 아니, 8km야?
어, 똑같이 8km야.
아, 그래?
어.
나는 아이템마다 이 조금 다를 줄 알았어. 이 저기가.
아이템마다 조합은 다를 수 있는데
응.
8km를 걸어야 되는 건 똑같아.
똑같아? 아, 그러면 재료만 다르다 뿐이지 하기 위해서 해야 되는 액션은 똑같은 거네?
응, 그렇지.
아, 그러면은 가장 경제적인 걸 찾아야겠네?
경제적인 걸 찾아도 되고 내가 제일 필요로 하는 걸 찾아도 되고.
응. 아, 그런 거야? 근데 네가 추천하는 아이템은 뭐야?
응. 나 같은 경우는 울트라 링크 앰프. 아, 소프트뱅크 울트라 링크.
그래서 네가 나한테 그 울트라 링크 F 내가 열어서 이게 뭐야? 이러고 열어봤을 때 네가 울트라 링크 팍! 이렇게 누른 거야?
어, 맞아.
나는 그거 방패하고 싶었는데. 방패 나는 무조건 방패야. 이지스 방패 짱이거든.
이지스 방패 안 주고요.
아, 아니야?
그냥 베레급 줘요.
어? 뭐 이지스 방패랑 똑같은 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뭐가 달라?
이지스 방패는 딱 봐도 모르겠어?
색깔 똑같은데? 색깔 똑같이 분홍색이 아니야?
똑같이 분홍색인데 이지스는 방어력이 10 더 높아요.
아, 진짜?
네. 그냥 very rare
아, 진짜?
네. 그냥 very rare shield랑 이지스 쉴드는 사실 태생이 달라요.
어, 충격적인데? 아, 그래? 태생이 달라?
예.
아, 그럼 very rare shield하고 보다 아니, very rare shield하고 이지스랑 색깔은 똑같이 분홍색인데 이지스 쉴드가 방어력이 10 더 높은 게 다른 거야?
음. 그리고 모드를
그럼 얘는 어디서 얻어? 이지스는?
이지스는 진짜 해킹으로만 얻어야 돼요.
아, 진짜 그런 거였어?
네. 맞아요.
야, 나 그렇게 좋은 거를 내가 그렇게 막 펑펑 써댔단 말이야?
네, 괜찮아요. 제가 많으니깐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그것도 모르고 내가 맨날 야 이지스 더 줘! 맨날 이러고 <laughs> 이지스 더 줘! 만날 때마다.
아, 뭐 그럴 수도 있죠.
아,
아니, 딱 봐도 이지스 방패는 뭔가 조금 더 견고해 보이지 않아?
응? 어, 그건 그래. 어쨌든 그 이지스랑 다른 거였구나.
그리고 더 예쁘잖아. 응.
하, 충격적인데?
응.
아, 그래서 네가 어쨌든 그래서 링크 앰프가 가장 경제적인 것 같다.
네, 저는 소프트뱅크 울트라링크를 추천합니다.
응. 아, 그런 거야?
네, 사실 다른 사람들은 또 다를 수도 있어요.
어허.
멀티핵이 더 필요하신 분들도 있고 heat sink가 더 필요할 수도 있는데, 그러니까 지금 cool time이 아직은 빠른 상태라서 저는 heat sink는 그다지 필요하지 않고 생각하지 않고 굳이 만든다면 very rare multihack,
응. 아, 멀렉?
응, 멀핵,
근데 나 이번에 이 이벤트 우리 다음 phase 1, 2, 3 나눠진 거에서 모두 지금 4개 박을 수 있잖아.
응, 응, 그치.
지금 그게 많아야 될 것 같아.
어떤 거?
아까 뭐, 그 꽃 모양 이름이 뭐였지?
<laughs> 아, shield? 아니면은 아, 혹시 heat sink 얘기하시는 건가요?
아니, 아니, 아, 어, heat sink. 바로바로 되는 거. 그게 많으면 좋을 것 같아.
음, 맞아. 근데 내가 아까 키네틱 캡슐 얘기를 안 했나? 키네틱 캡슐을 조합을 하려면은 기본적으로
응, 응,
rare급 모드, 그러니까는 방어력 방패면은 rare급 shield 3개에다가 예,
응, 응. 아, 맞아. 밑에 있는 아이템이 있구나. 나 거기까지는 자세히 안 봐서. 아, 그렇구나.
음,
그 상위 아이템을 얻기 위해서 하위에 똑같은 아이템이 필요하구나.
그렇지.
그러면은 만드는 거는 좀 비효율적일 수도 있네. 다른 필요한 걸 찾아야겠네. 진짜.
그러니까 very rare portal shield를 만들려면은 3 rare portal shield에다가 4렙 이상의 XMP 3개에다가 4렙 이상의 resonator 3개가 필요해.
응, 응, 응. 아, 그런 거였어.
그리고 very rare heat sink를 만들려면은 rare heat sink 3개에다가 4레벨 이상 resonator 3개가 필요해.
응, 응. 아,
그리고 multihack은 rare multihack 3개에다가 4레벨 이상 resonator가 3개 필요한 거고.
응. 아하.
근데 소프트뱅크 울트라링크를 만들려면은 사실 링크 앰프가 3개 필요하고 4렙 이상의 버스터 3개, 그리고 4렙 이상의 resonator 3개가 필요해.
응, 응, 응. 아, 머리 아프기 시작했어.
사실 소프트뱅크 링크 앰프가 제일 아이템을 많이 들이긴 해. 근데 링크 앰프가 내가 봤을 때 되게 쓸모없거든?
음, 응. 아, 그래?
왜냐면은 한국에서는 웬만한 거리에서 링크 다 거는데 링크 앰프가 좀 나한테는 쓰레기거든.
아, <laughs>
그래서 그렇지.
한국이 땅덩어리가 작아서. <laughs>
그리고 링크 앰프는 뭐 글림프 그리면은 되게 자주 나오는 아이템이야.
아, 그래?
생각보다.
아, 그렇구나.
근데 멀티핵이랑 heat sink는 rare급이라서 그런지 링크 앰프보다는 내가 봤을 때는 체감상 좀 적게 나오는 편이거든요.
응. 아, 어.
그래가지고 링크 앰프를 소모할 겸 소프트뱅크 링크 앰프를 만들어보자.
응.
이거는 좀 괜찮은 것 같아.
아, 약간 소비, 아, 내가 가지고 있는 아이템, 그, 아이템의 그, 뭐라고, 인벤토리를 줄이면서 좋은 아이템으로 교환할 수 있는.
음, 음, 그렇지.
근데 이게 8km를 걸을 정도의 가치야? 난 그렇지 않다고 보거든.
내가 봤을 때는 <laughs> 멀티에그랑 소프트뱅크랑 히트싱크 요 세 개는 가치가 있고 베리레어 쉴드는 그냥 8km를 그냥 글리프 해킹하면은 한 개 이상은 나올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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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러니까 아까 추천했던 게 링크가 일단은 저기였구만.
어, 어, 그리고 레어 쉴드는 꽤 쓸만하거든?
음,
레어 쉴드 두 개 정도 넣으면은 방어력 꽤 높기 때문에
음, 음. 그래, 네가 그 쉴드가 그 한 포탈에 최대로 들어갈 수 있는 게 90포인트라며. 아, 95포인트.
95포인트라서 음.
<laughs> 뭐 그러니까 뭐 방패도 한계가 있어서 어차피 그냥 레어로도 충분한 것 같아.
뭐 베레급 넣어도 되고.
괜히 갈아 넣을 필요 없겠네.
음.
그렇네. 그러면은 진짜 링크를 쓰는 게 가장 베스트네요. 어떻게 보면.
그렇지.
경제적이네.
<laughs> 사실 경제적인 것 같아.
네. 아, 네. 아, 아주 선생님 감사합니다.
아, 아니, 아닙니다.
링크를 그렇게 빛의 속도로 눌러주셔서 저 강제로 지금 8km 걸어서 까야 되게 생겼어요.
<laughs> 아,
<laughs> 아니야, 근데 괜찮은 것 같아. 링크가 가장 경제적이네. 이렇게 얘기를 듣고 보니까. 음,
어. 그리고 링크앰프 나중에 모았다가 이제 이벤트 때 뭐 필드 이벤트 같을 때 쓰면 되니까는 이럴 때 차곡차곡 모아놨다가 나중에 팍 쓰기.
음, 음, 음. 한 번에 팍.
네, 그렇습니다.
마치 내가 이지스를 팍.
그렇죠.
<laughs>
저는 이지스를 잘 안 쓰지만 이 친구는 많이 써서 많이 드립니다.
아, 이제는 이지스를 한 포탈에 95포인트밖에 안 된다는 걸 깨달았기 때문에 이지스는 한 포탈에 하나 박는 걸로.
네. 네. <laughs>
나 왜 그렇게 이지스를 사랑했던 걸까? 아마 한 포탈에 막 3개 있으면 막 쾌감 느꼈거든. 누가 여기다 이지스를 하나 박아놨네? 그럼 내가 2개!
<laughs>
<laughs> 막 이러면서 <laughs> 그랬단 말이야.
아.
몰랐어. 누가 하나 이지스 박아놓으면 거기다 무조건 이지스 2개를 박았어.
음음.
그치.
아. <laughs> 이거 편집 안 하시나요?
<laughs>
<laughs>
아, 이거 이제 나중에 제가 이제 고통받으면서 편집하겠죠. <laughs> 어쨌든 그랬다고 합니다.
아.
<laughs> 키네틱 캡슐은 그래서 이런 거다.
키네틱 캡슐은 일단 6000 XM을 소모하면서 8km를 걸어야지 얻을 수 있는 거야. 근데 이게 포켓몬고랑 다른 거는 포켓몬고는 백그라운드에서 뭐 삼성 헬스라든지 구글 피트니스를 통해 가지고 이게 되잖아요.
아, 오프라인에서 언제나 모험 모드.
예, 언제나 모험 모드를 통해 가지고는 이게 되는데 인그레스는 안 돼.
아, 이거 안 돼? 응. 아, 그러니까 인그레스는 안 돼?
인그레스는 자기가 켜있는 상태에서만 돼. 그러니까 백그라운드가 안 되고 늘 켜져 있는 상태에서 어떤 행동을 하고 뭐 걸어 다니고 이러면서 까지는 거야.
아, 야, 야, 그거는 좀 비효율적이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어려워. 내가 봤을 땐.
너무 비효율적이다. 왜냐면 이걸 계속 키고 있을 수가 없어.
아,
다니다 보면.
사실 그래서 좀 어려운 캡슐이에요. 제가 봤을 땐.
근데 이게 나왔으면 조만간 백그라운드로 언제나 모험 모드 포켓몬고의 그 기능 여기 들어오는 거 아니야?
음.
저는 그걸 간절히 기대합니다. Tracker라고 해서 우리가 걸은 거리만큼 이제 나오는 메달 있잖아.
응, 응, 응.
그거 올라가는 것도 사실 백그라운드에서는 안 되고 무조건 핸드폰에서 <laughs> 스캐너 있는 상태에서만 올라가거든?
어? 잠깐만. 그러면은 포켓몬고 백그라운드에서 그 언제나 모험모드 걸면 그거 거기 메달에 걔네도 메달에 그 있잖아.
응, 응,
tracker 비슷한 메달 올라가냐?
어. 뭐 그것도 아마 그러지 않을까? 난 정확하게 모르겠어.
그래? 근데 하긴 그거 근데 만약에 인그레스에서도 그거 백그라운드로 되면 tracker 올리기 쉽겠네, 메달.
응, 응, 응. 그치.
음, 좋네.
근데 아마 그렇게 되면은 안 올라가지 않을까 싶어.
뭐가?
그러니까 백그라운드 모드 안 해줄 것 같아, 그러면은.
아, 그런 거야?
<laughs> 어,
근데 백그라운드 모드는 하는데 그 tracker 메달 카운트만 안 올라가게는 설정 못해.
응.
이렇게 프로그램 게임 만들 때?
그건 가능하겠지.
어, 그러면은 그렇게 해서 하면 되지 않나?
음,
응. 그러니까 키네틱 캡슐만 깔 수 있게. 이거 좀 백그라운드로 안 되는 거는 좀 패치돼도 될 것 같아. 너무 불편사항인 것 같아, 이거는.
음,
왜냐면 해주고자 했는데 솔직히 얘기해서 약간 성가셔.
음. 맞아.
난 그렇게 느껴. 약간 성가셔 느낌이. 응. 소뱅을.
지금까지 소뱅을 한 5개 정도 만든 것 같은데 사실 소뱅도 많이 쓰진 않아.
응. 키네틱 캡슐 이야기는 뭐 이 정도?
네.
뭔가 더 있나? 좋은 정보 있나 또?
좋은 정보는 사실 이미 지나가 버려서 할로윈 때는 4kg로 줄어들었었던 거?
그게 뭐야?
할로윈 데이 때 잠깐 반짝하고 키네틱 캡슐 8kg에서 4kg로 줄어서 이벤트 했었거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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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그러면 이거 앞으로 또 이런 이벤트가 있을 수 있다는 거네.
근데 너,
어.
그럴 수 있을 것 같아, 충분히.
그럼 이벤트 기간 때 꼭 이거 한번 정보 혹시 나오는지 한 번씩은 체크해 보세요. 키네틱 캡슐 이 킬로미터가 줄어드는 거는 굉장히 경제적인 것 같으니까 뭐 다음 기회로.
응, 응. 아, 그리고 스토어에서 유료로 갔다가 키네틱 번들도 팔고 있어요.
응. 아, 그러면 총 키네틱 캡슐 두 개를 가질 수 있는 거야?
아니, 그건 아니고 키네틱 캡슐 자체는 한 개인데 번들이라고 해서 이제 넣을 수 있는 소모품 있잖아.
응, 응,
링크 앰프라든지 heat sink, multi-hack 같은 거 이제 들어가는 resonator 그런 것들을 이제 유료로 갖다가 팔고 있어.
응, 응.
소모품.
소모품을?
조합용 아이템을 유료로 팔고 있어.
그러니까 조합용 아이템을 유료로 판다고?
<laughs>
얼마야? 가격이나 좀 보자.
아, 가격 한번 볼까?
아, 난 안 보여, 잘.
2000 CMU네.
2,000원인가, 그럼?
2,000원 정도지?
아, 그래?
응, CMU는 근데 내가 얼마나 샀느냐에 따라서 조금 달라서
야, 근데 네가 보기엔 이 2,000원의 가치를 하는 것 같아?
저는 아마 안 살 것 같아요.
<laughs> 그래, 이런 정보가 필요하다고. 잘 모르시는 분들 너무 돈 투자하시지 마시고 너무 부담 가지지 마시고 그냥 즐깁시다.
네.
2,000원의 가치는 안 하는 것 같다고 하네요, 이 친구가. <laughs> 근데 그게 약간 있어. 너는 얻기 쉬워서 그럴 순 있는데 힘드신 분들이 있긴 하실 거야, 어딘가에.
네. 물론 모드만 들어가 있는 번들이라서 사실 글리프 해킹해도 모드가 잘 나오는 편이 아니니까 이런 번들을 사서 그 모드가 없을 때 키네틱 캡슐을 테스트하는 거 정도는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많이 만드시고 열심히 걸어 다니세요.
오케이.
네, 수고하세요.
우리 꽝꽝해집시다.
네, 건강은 좋은 겁니다. 여러분 건강 지키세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네, 빠염.